그러면 이게 지금 질문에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laughs> 도가 뭡니까?
네. 음. 아.
도가 뭐예요? <laughs>
<laughs> 도가 한 번 가면 한 번 오는 거. 근데 단어가 우리 항상 단어에 얽매이잖아요. 근데 같은 뜻을 가지고 정말 다양한 관점으로 표현을 하는 게 너무 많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가장 근본은 음과 양.
음,
그게 이원성이라고 이제 표현들도 많이 하시는데 상대적인 거죠. 음과 양이라는 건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몸으로 보자면은 한번 수축했으면 한번 이완해 주는 거.
음,
내가 한번 사랑을 줬으면 이제 한번 또 받는 거. 줬으면 한번 받는 거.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0으로 만들어 놓는 거. 그러니까 0이 그냥 0이 아니라 균형 있는 상태.
음, 음,
예. 그게 도인 거예요. 음과 양. 한 번 가면 한 번 오고, 한 번 갔다면 한 번 와야 되잖아요. 가고 계속 가버리면 안 되잖아요.
네.
중용?
음, 음,
중용의 상태. 근데 그게 중용이 상대적인 개념인 거예요. 음과 양이 있는 거예요. 태극의 원리죠.
음,
그게 그 이원성이 아니라, 이원성이라고 단어를 얘기를 해버리면 분리감이 바로 생겨버리기 때문에 분리감을 갖는 그 이원성이라는 단어는 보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상대적이다라고 표현을 쓰는 걸 더 좋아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그 상대적인 게 음과 양으로 표현이 된다.
음, 음.
근데 음과 양으로 이 만물이, 물질이 이루어진 가장 기본적인 최소 단위죠. 그거를 아는 거죠. 그게 도다. 네.
일반적으로 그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할 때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왜 나 안 사랑해?
네.
라고 보통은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네.
나도 사랑 줬는데 너도 나 사랑 줘야지. 줬는데 왜 안 줘? <laughs> 여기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이것과 방금 말씀하신 그 도라는 부분하고는 다른 건가요?
네. 조금 개념이 다르죠.
음,
조금 다른 개념.
음,
사랑도 신성, 신적인 그 사랑이 있고, 인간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이 있고, 좀 약간 개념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우리가 원래는 사랑이니까, 사랑의 존재니까 그냥 사랑은 태양처럼, 빛처럼 그냥 발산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주는 게 맞는데 물질의 몸을 입고 있는 이상 그게 에고가 작동을 하게 돼 있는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랑을 줬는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에 따라서 좀 다른 거예요.
음,
진짜 그냥 나는 이 사람한테 그냥 순수하게 줬어.
바라지 않아. 그러면은 괜찮은데 뭔가를 내가 이건 내가 이걸 하나를 줬으니까 반드시 받아야 돼 라고 이제 개념이 들어가 버리면 그거는 이제 그 신적인 사랑이 아니라 인간적인 이제 사랑의 개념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음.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아까 도를 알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알게 되면 인간적인 어떤 그런 부분들이 사라지는 건가요?
네. 아,
사라지고 방금 말씀하신 어떤 신적인 그런 사랑이 자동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니요.
음,
그게 다 포괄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음,
창조주 안에 우주가 있고 우주 안에 지구가 있고 지구 안에 인간이 있듯이 이제 범위가 이렇게 포함으로 이렇게 넓어지는 거죠.
아, 음,
그래서 근본의 자리는 내가 사랑인 걸 알고 무한의 존재, 신적인 존재라는 걸 알면서 그 안에 내가 속해 있는 지구, 물질, 자아, 에고 이걸 알아차리면서 알고 있는 거죠.
음, 음, 그게 지식으로 아는 거랑 또 이제 요 알아차리는 건 또 다르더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게 어떻게 다른 건가요? <laughs>
그거는 써니즈님도 아시는 거. 백문이 불여일견.
음,
바다가 뭔지 100번 뭐 100가지 설명을 해도 바로 그냥 바다 가서 바다 보면 아는 거잖아요.
음, 음.
그거예요. 똑같아요. 네.
근데 이런 이야기를 많이 이제 듣게 되는데 실제로 이런 걸 접하게 이런 이야기를 접하게 됐을 때 이게 이해가 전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이라는 거지?
네. 체험, 네.
라고 하는 부분이 체험을 안 했기 때문에 모르는 건가요?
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체험을 하는 순간 바로 그 정보들이 이거였구나 하고 촥 다 일체 이렇게 바로 이제 접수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예, 체험, 그래서 체험 학습장이죠.
어,
지구가. <laughs> 삶의 체험 현장이잖아요.
음,
체험을 해봐야 진짜 아, 이게 뭔가를 알게 되는 공부가 되는 거죠.
어, 네.
체험을 해봐야 돼요. 네.
그러면 뭘 체험을 해봐야 되나요?
그거는 내 삶에서 내가 내 삶에서 적재조 그 필요한 때 타이밍에 맞춰서 사건들이 일어나요.
음,
그 사건들 속에서 같이 그대로 느끼고 경험하고 감정, 생각, 상황 모든 사건들에서 감정이 올라오고 생각이 발동하고 괴롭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를 알아차리면서 그때 알아차리면서 내가 그걸 바라보면서 내가 어떤 관념에 빠져서 이런 감정이 일어났는지 이런 생각을 하는지 알아차린 순간 그게 이제 수용한다 그러죠. 아, 사라지거든요. 고요, 예.
알아차리는 순간,
알아차린 순간 아, 내가 그것 때문에 그랬구나 하면은 그 원인이 알아차려지면서 감정이나 그 생각에 그 떠올랐던 것들이 에너지가 사라지죠.
음,
사라지면은 맑아지니까 내 존재가 좀 드러나요. 내 근본의 빛이란 그 존재의 자리가 알아지는 거죠.
음, 음, 그
저절로. 원래 있었다라는 걸.
알아차리는 그게 주시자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주시자가 아닌 다른 개념인 건가요?
견성할 때라고 하더라. 관찰자 입장.
네, 관찰자.
내가 지금 여기서 써니즈님을 바라보는데 또 다른 나는 반대쪽에서 또 나를 바라보고 있는 그 존재가 있거든요.
바라보고 있죠. 네, 네, 네.
그 자리. 그 자리가 동시에 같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음, 네. 저는 이 부분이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찰자, 그리고 또는 주시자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관점으로 처음 알게 됐을 때는 놀라웠어요. 내가 왜 이걸 모르고 있었지? 생각을 바라볼 수 있었구나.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다 이제 보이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네.
근데 이거가 끝이야? 이 다음엔 뭐지? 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확실히 이제 주시자 관점이 처음 되고 나서는 많은 부분들이 좋아졌어요.
네.
많은 부분 좋아지고 알아차려지고 하는 부분들이 많아졌는데 그 다음은 이제 뭐지? 또 이게 여기가 끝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죠.
네.
계속 깨닫고 나서도 삶이 계속 흘러가니까 계속 반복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것도 이제 알아차리는 순간이 이제 시작, 첫 스타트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정말 부처님처럼 완전 우리가 다 깨달지 못했기 때문에 실은 우리가 알아차려야 할 것들이 지금 관념에 쌓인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다시 또 내가 에고에 쌓이면서 떨어져요. 의식이 떨어져요. 그게 반복이 돼요.
음, 음,
근데 내가 매일 꾸준하게 알아차림이나 마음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은 떨어지는 그 파도의 깊이가 얕아지고 주기가 짧아지고 그러면서 점점 의식이 원래 있던 내 본연의 근본의 자리에 머무는 시간이 이제 점점 길어져요.
어,
예. 그러면서 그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를 한다고 해도 계속 삶은 흘러가니까 내가 어쨌든 그 사건과 시간, 시 공간 속에 있고 관계 속에 있으니까 계속 뭔가 일들이 발생을 하잖아요. 그 속에서는 에고가 또 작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그 작동할 때 또 계속 알아차리는 거를 이제 내가 유지를 하면서 이제는 그거를 편안하게 게임처럼 즐기면서 이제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시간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게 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계속 꾸준하게 내가 그 연습을, 마음 수련과 명상과 그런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점점 의식이 그 높은 상태, 신성과 합일되는 그 지점을 유지하는 게 이제 길어지는 거죠.
음.
응.
그 신성과 합일되어 있는 상태라는 게 그 관찰자 그 관점을 보고 있을 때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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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비슷해요. 깨달은 자리, 현존의 자리, 예.
음, 음,
그게 이제 근본 사랑의 자리, 빛의 자리. 예.
맞나 싶다가도 아닌가 싶다가도, 이게, 근데 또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확실한 거는 그 관찰자 시점에 있을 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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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죠.
네, 굉장히 편하고, 네.
고요하고. 네, 맞아요.
그리고 일단 무의식적인 행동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뭔가 이렇게 반갑죠?
<laughs> 반갑죠.
<laughs> 네.
네, 오늘 아침에도 명상을 하는데 굉장히 그 영적으로 기쁘더라고요.
네.
아, 멀리서 친구가 오는구나.
어, 아, 저도 되게 가볍다기보다는 되게, 예, 그런 느낌이었어요.
네. 그런 느낌이셨죠?
예.
제가 영적인 친구를 만난다는 느낌이 딱 오늘 왔어요. <laughs> 그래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네.
음. 아, 그리고 아까 근막이 마음으로 가는 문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아, 네. 네. 아, 네.
네. 이 근막이 마음으로 가는 문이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몸과 마음과 정신이 있다면, 생각이 있다면, 그 에너지로 보자면 무게감이 몸이 제일 무거워요. 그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마음과 생각이 좀 더 가벼운 에너지체죠. 그래서 이제 분자의 뭐 움직임으로 보자면 몸은 무거우니까 진동수가 좀 느리고 무겁고 무게감이 있고 실제적으로도. 근데 마음과 생각과 이렇게 정신 쪽, 그쪽은 가벼워요. 고주파예요.
음,
조금 더 무게감이 가벼워요. 그죠?
음,
근데 우리가 몸 에너지가 하나로 돌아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그 몸이 정말 순환이 잘 돼.
음,
그러니까 가벼운 에너지도 잘 돌고 신경도 잘 흐르고 혈액도 잘 흐르고 임파라는 그 노폐물도 잘 흘러요.
음,
그러면 사람이 몸이 가볍겠죠. 내 몸이라는 공간 안에 있는 그 물질들이 순환이 잘 되면, 잘 흐르면 가벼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내가 마음도 같이 가벼워지는 거죠.
어,
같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제가 마음 공부를 알아차림이나 뭐 그 생각 명상을 할 때, 고요할 때 그게 도움이 되는 거예요. 가벼우니까 집중도 잘 되고 몰입도 잘 되고.
음, 음,
근데 생활 습관이 잘못돼서 근육이나 근막이 뭉쳐 있거나 그 뭔가 마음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신경 그 스트레스를 받아서 근막이 뭉쳤거나 해서 뭉쳐버리면 그 신경과 혈관과 임파가 지나다니는 길이 근육 근막 사이예요. 사이로 지나다니기 때문에 인체에서는 근육이 그들의 길과 같아요.
아, 네. 어, 네.
이 도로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한쪽이 뭉쳐버리면 그 도로는 길이 좁아져가지고 신경이랑 혈관이랑 임파 순환이 더딘 거예요.
음,
그럼 그쪽이 순환이 덜 되면서 잘 무거운 입자들, 뭐 칼슘, 마그네슘, 아연 그런 미네랄 종류는 무겁잖아요.
음, 네.
그럼 또 거기 가서 맺히겠죠.
어, 네.
쌓여요, 노폐물들이. 그러면은 당연히 무겁겠죠.
음,
안 그래도 몸 자체가 좀 무거운 조직인데, 물질인데 뭉쳐있는 부분은 더 무겁게 바뀌거든요.
음,
그러면 내가 마음 공부나 명상을 하려고 하는데 거기가 순환이 안 돼가지고 몸에서는 수월하게 순환을 해야 되는데 순환이 안 돼서 통증이라는 신호를 줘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명상을 하다 아, 아파, 아니면 저려, 뭔가 이렇게 불편감이 오는 거죠.
음,
그러면 깊게 들어가려다가도 못 빠져나와요, 다시.
음,
깊게 들어가려다가 다시 현실로 이렇게 몸으로 탁 돌아와 버리죠.
음,
그래서 마음 공부를 명상을 할 때 좀 방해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근육 뭉쳐있는 근막을 풀어주면 마음 공부를 하는데 수월하게 갈 수 있는 그 문과 같다라고 제가 이제 느낀 거예요.
음, 이게 걸림이 조금 줄어든다? 약간 이런 느낌.
네, 네, 발목을 잡지 않는 거죠.
음,
덜 잡히죠.
어, 어,
그리고 몸이 뭉쳐 있으면 그쪽에 관련된 부위들이 순환이 안 돼서 오장육부가 관련돼 있는 근육들이 있어요. 그쪽과 연결돼 있는 근육과 근막이 굳으면 그쪽에 있는 장기도 좀 에너지 영향을 받거든요.
음,
그 장기가 갖고 있는 고유의 감정 에너지들이 있어요.
네, 음,
이게 동양의학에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에너지가 좋은 상태일 때는 예를 들어서 심장이에요. 그 심장 쪽에 배치되어 있는 경락과 근육, 근막이 뭉쳤어. 그러면은 그 심장은 원래 기쁜 에너지거든요.
네,
근데 기쁘지가 않은 거야.
음,
약간 좀 우울해질 수가 있어요.
활성화가 안 되는 거구나, 그 감정이.
네, 활성화가 안 돼서 에너지가 잘 안 돌아서.
예, 예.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 근육 근막이 뭉쳐서 우울한 거야.
어,
좀 사는 게 재미도 없고 기쁘지가 않은 거죠.
어,
근데 그때 근막을 풀어주면 심장 쪽으로 소통이 잘 되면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가볍고 기쁜 거예요. 작은 거에도 기쁘고. 그러면 우리가 마음 수련이나 공부할 때 그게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장 기본 단위, 몸이라고 그 마음과 영혼이 들어 앉아 있는 그 몸이라는 그 성전을 가볍게 해줬을 때, 네, 공부가 쉽다. 그래서 마음으로 가는, 마음 공부로 들어가는 가장 첫 문이다라고 저는 이제 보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게 그런 근막이 아니고 몸 자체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근데 몸에서 중요한 게 신경혈과 임파가 다니는 길이 문이기 때문에, 길이 근육 근막이기 때문에 근육 근막이 문이다.
아, 그래서 네.
네.
그러면 요 근육 근막을 그 전혀 이제 모르는 사람이 막 누르고 막 이러면 <laughs> 눌러서 푼다고 하면은 또 안 좋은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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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아니면은 방법이 또 따로 있는 건가요?
아,
이걸 풀어주는?
그 근막은 근육을 싸고 있는 막이거든요. 그래서 근육을 싸가지고 그 관절 뼈 부위에 부착돼 있어요. 그러니까 근육을 이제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관절에서 관절 사이로 붙어 있어요.
어,
그 근막이.
음,
그래서 정확하게 위치를 알아야 그게 풀리거든요.
어,
근데 그 초인종이 딱 있어. 그래서 초인종을 눌러야 되는데 옆에 누르면 초인종이 안 눌리죠.
그쵸.
예, 그런 똑같아요. 정확한 자리를 눌러줘야 돼요.
음, 아,
그래서 좀 배우시면 좀 더 수월한 거죠. 예.
음,
그 근막을 풀 때는 그 정확한 자리가 필요하다. 예.
음,
정확한 목표 지점이 있다.
네.
예. IP 주소처럼. 예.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어디 근막을 풀면 어디가 좋아진다 이거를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이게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아까 심장이 이제 자리잖아요.
네.
심장이 직접적으로는 대흉근이 그 주관을 해요. 지배 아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대흉근이 앞쪽 가슴이죠. 아이고. 대흉근이 이제 뭉쳐있는 트리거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우리가 풀어야 할 자리인 거예요.
음,
그래서 심장이 좀 편안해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대흉근이 부드러워야 하는데 대흉근에서 이렇게 팔을 옆으로 이렇게 벌려보시면 뭉쳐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냥 이게 좀 아프고 덩어리가 있는 지점이 있어요.
네.
네. 그 지점을 딱 정확하게 잡아서 좀 지그시 눌러주세요. 네.
네, 근데 얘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약간 근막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기에 좀 쉽진 않아요. 네.
아,
그래서 좀 배워놓고 그 집에서 셀프로 하시는 게 네, 가장 좋죠. 네.
이걸 혹시 뭐 온라인이나 뭐 이런 데서도 배울 때가 있나요?
네. 지금 저희 단체는 지금 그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예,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목 어깨 스트레스를 받으면 목 어깨가 금방 굳어지니까 집에서 셀프로 하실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음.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셀프로 좀 몇 군데 풀어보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알려주십시오. <laughs> 음, 음.
네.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It's a song, it's a